안녕하세요. 정신과 의사의 인생 이야기 대전 정광설 정신건강의학과 원장입니다. 네, 정신과 진료실에 이렇게 있다 보면요, 어, 이제 와서 상담하는 분들 중에서 상당히 많은 경우가 스스로를 포기했다 그럴까요? 나는 안 돼. 나는 변화가 있을 수가 없어. 특히 이제 우울증 같은 경우에는 병적으로 나는 무가치한 인생이야. 나는 살아있을 가치가 없어. 근데 이런 생각에 아주 죄책감 이렇게 이제 깊이 빠져들게 해서 심하면 이제 스스로 어, 목숨을 끊는 그런 경우가 있죠. 근데 그런 어떤 병적 우울이 아니고 자신을 스스로 인정하지 않는, 그래서 나는 이젠 틀렸어. 나는 일어설 수 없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아주 많은 경우는 오히려 정신과에 오지를 않죠. 정신건강의학과에 와서 그래도 상담하고 좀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는 그래도 굉장히 나은 편이죠. 그래서 많은 경우에는 집에 그냥 있고 두문불출하고 은둔하고 깊이 빠져들면서 혼자만의 침잠의 늪으로 빠져들어가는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오늘은 우리의 내재 가치는 변화하지 않는다. 그 말씀을 꼭 좀 드리고 싶어서 주제로 삼았습니다. 우리의 내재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비록 내가 지금 어떤 어려움에 처해져 있고 아주 낭망하고 좌절하고 실패하고 털푸덕이 주저앉아서 힘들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본질적인 기본적인 가치가 변화한 건 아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어서 턱에 걸리고 벽을 만나고 그래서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을 수는 있지만 그러니까 내가 무가치한 사람인 것은 아니다. 이걸 꼭 어, 기억을 했으면 좋겠고, 주위에 혹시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런 관점에서 같이 대화하고 격려해주고 도와주고 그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많은 경우에 이런 얘기를 할 때 비유로 드는 게 있습니다. 아, 길거리 가다 보니까 낙엽이 떨어져 있는 줄 알고 봤더니 오만 원짜리가 떨어져 있어요. 네, 많이 지저분하죠. 글쎄요, 그거 뭐 떨어진 지가 한참 된 것임에 분명하죠. 그럼 주술까요? 안 주술까요? 글쎄요, 오만 원짜리 같으면 되게 주지 않을까요? 네. 그래서 보니까 오만 원인데 구겨져 있고 어, 더러워져 있어요. 그런데 오만 원이 구겨져 있고 더러워져 있으니까 오만 원의 가치가 없어진 거냐? 그건 아니죠. 네. 집에 가서 잘 이제 깨끗이 닦고, 어, <laughs> 어, 옛날에는 다리미질 했어요. 어, 그러면은 다리미질 하면은 이제 깨끗한 것처럼 되죠. 오만 원의 가치는 변화가 없는 거죠.
우리의 내재 가치는 마치 그와 같은 거죠. 그런데 많은 경우에 우리가 어려움을 겪었을 때에 여기 와서 이제 호소하는 경우에 보면은 남들이 그래서 나를 질타한다, 나를 무시한다, 나를 가망성이 없는 존재로 여긴다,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그래서 어, 딛고 일어설 기운을 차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그런데 가만히 같이 얘기를 나누다 보면 남들은 그렇게 내 인생에 뭐라 그럴까요? 관심 사실 별로 없습니다. 요즘 현대인이 누가 누구한테 열심히 관심 갖는 경우가 얼마나 됩니까? 자기 먹고 살기도 진짜 바쁘고 자기 앞가림하기도 바쁜 세상인데 실은 남들은 그렇게 나에 대해서 크게 관심 갖고 있지 않죠. 나의 가족이나 진짜 나 가까운 사람이나 나를 염려해주는 그런 입장에 있는 사람들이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내가 누군지도 별로 신경 안 쓰는 경우들이 많죠. 그런데 이렇게 심리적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는 그 실제는 나한테 별 관심 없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사람이고 우연히 눈이 마주치는 사람이고 그런 사람들조차 나를 무시하는 것으로 느끼고 여기고 믿고 그래서 더 위축되고 그럽니다. 이게 이제 정신병적인 경우에는 병 때문에 그런다지만 그렇지 않고도 어, 실은 정신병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의기소침해지면서 그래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는 남이 나를 질타하는 게 아니고 남이 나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내가 나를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나를 그렇게 생각하는데 내가 남의 눈이 돼서 나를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남이 그렇게 나를 보는 것처럼 느끼지만 실은 그게 남의 눈이 아니고 내 눈인 거죠. 내 마음이고 내 생각이고 내가 나에 대한 인식이고 그렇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일어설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변화되기를 기다려요. 누가 나를 도와주기를 기다려요. 그래서 병원에 와서 하는 얘기가요. 한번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일을 하기가 어려워요. 일을 하고 싶긴 한데 사람들 시선 때문에 일을 못 하겠대요. 약 먹으면 좀 도움이 되겠습니까? 아, 그, 그럼요. 같이 노력해 봅시다. 그 약을 줬어요. 그랬더니 며칠 있다가 약을 먹고 와서 선생님 나 약 제대로 준 거 맞습니까? <laughs> 아니, 무슨 얘기예요? 그랬더니 왜 약 먹었는데 먹으라는 대로 약을 먹었는데 내가 일하고 싶은 마음이 안 생깁니까? 선생님 나 약을 별로 좋지 못한 약, 싸구려 약을 주신 거 아닙니까? 아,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랬을 때 하는 말이 있어요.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어요.
이런 거죠. 내가 일어나려고 마음을 먹을 때는 어린아이도 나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우리 소년, 소녀 가장 얘기할 때 여섯 살, 일곱 살 먹은 애가 할머니 돌보는 그런 경우 텔레비에서 어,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랬을 때 할머니 일어나세요 이렇게 하면서 그 혀 짧은 목소리로 할머니를 일으키면 할머니가 끙끙거리면서 그 어린아이가 붙잡아주는 그 힘을 의지해서 일어나 앉아서 식사도 하고 그러는 걸 봅니다. 그런데 어른도 아이를 일으킬 수는 없습니다. 들 수는 있죠. 그런데 본인이 일어나려고 하지 않으면 내려놓으면 주저앉게 되죠. 네. 그래서 그런 표현을 제가 우리 환자분들하고 얘기 나누면서 합니다. 사람은 기중기로도 일으킬 수 없다. 들 수는 있다. 그런데 일으킬 수는 없다. 지게작대기가 튼튼한 것일수록 무거운 짐을 일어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좋은 지게작대기를 준다고 무거운 짐을 일어나 지고 일어나지는 거는 아니죠. 그렇죠? 네. 이때 가장 중요한 게 내가 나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생각하느냐입니다. 내가 나는 안 돼, 나는 틀렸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한에는 어떠한 도움도 나에게 도움이 될 수 없고, 오히려 때로는 귀찮게 왜 이래, 아까 환자분 경우처럼 선생님 나 약 제대로 준 거 맞아요? 또 어느 경우에는 텔레비 드라마 같은 거, 그 프로 같은 거 봤을 때는 한번 면담 딱 하고 나면은 아, 확 좋아지던데 당신은 면담 실력이 없는 거 아닙니까? 아, 이 노골적으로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텔레비 같은 데서 나오는 거는 일 년, 이 년짜리를 압축해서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하는 거지만, 우리의 변화를 불러일으키는 대화하고 면담하면서 자꾸 소위 시행착오죠. 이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죠. 네. 핵심은 뭐냐? 내가 나를 일으키려는 마음이 있느냐. 네. 그때 가장 중요한 게 스스로의 가치를 스스로 저버리지 않는 겁니다. 우리의 내재 가치는 변화하지 않는다. 네. 서두에 예를 든 것처럼 오만 원짜리가 구겨졌다고 오만 원의 가치가 쓸어, 어, 없어진 게 아니고, 마찬가지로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상황이, 우리의 조건과 환경이 어떤 진짜 구겨지는 상태에 있을지라도 우리의 내재 가치가 변화한 건 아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고 내가 나를 일으키고자 하는 마음이 있는 것이 핵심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혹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이나 또는 주위에 그런 분이 있을 때 우리의 본래 가치가 변화하지 않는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고 또 격려하고 도와주고 그럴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내재 가치가 변화하는 것은 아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